모습을 뿌리까지 뽑아야 됩니다. 교차, 교체, 축복 결혼을 통해 절대성, 절대의 삶을 완성하는 것이 바로 이 땅의 평화의 성세계를 실현하는 궁극적 방법이에요. 수당 이것을 확실히 가르쳐 주어야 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과 종족이 모두 함께 절대성의 완성을 통해 축복 결혼의 성스러운 대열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위치는 다릅니다. 축복을 통해 또 여러분의 위치는 다릅니다. 참부모님께서 허락하신 성도식을 통해 혈통전환을 하고 재축복을 받아 참된 가정을 찾아 세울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세계 지도자 여러분, 본인은 오늘 귀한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인류의 평화천국 창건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조국과 고향의 설정을 위해 실로 선두적이고도 혁명적인 새 프로젝트를 선포하고자 합니다. 역사적으로 사탄의 동과 서와 남과 북을 갈라놓고 지리적으로 북미 대륙과 러시아 대륙을 갈라놓은 베링 해협에 교량을 건설하거나 해저 터널을 뚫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프리카의 희망봉으로부터 칠레의 산티아고까지, 영국의 런던에서 미국의 뉴욕까지 자동차로 전 세계를 순회 질주할 수 있게 될 세계 초고속도로를 연결해줄 World Peace King Sand 터널을 완성하고 세계를 해방 석방시켜주게 될 일일 생활권으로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거 원치 않으면 죽어라 지옥 가! 멸망하는 거야. 더 이상 분단과 분열은 용납될 수 없다는 것이 하늘의 경고입니다. 사탄이 만들어 놓은 민족, 문화, 종교, 국가의 벽을 헐어내고 하나님이 그렇게도 소원해오신 평화 이상세계 왕국을 이 지구상에 창건하자는 것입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하나 되고 유럽 대륙, 중국, 인도, 일본, 브라질, 세계 모든 국가들이 그리고 모든 종교들이 하나가 되어 함께 힘을 모아 이 역사적인 절대로 성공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 사업이 성공해야말로 인류에게 더 이상 전쟁과 분단이 필요 없는 평화왕국 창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방금 말씀도 잘 보셨고요. 오늘 훈독한 말씀의 제목이 뭐죠? 심정문화세계 창건을 위하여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심정문화세계란 말은요, 참 부모님의 고유 언어이십니다. 세상 어디에도, 그죠? 백과사전이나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참 부모님 만드신 고유한 언어가 뭐라고요? 심정문화세계입니다. 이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개념을 부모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 심정문화세계라는 말을 제가 말씀전집에 찾아보니까요, 1963년 10월 18일 금요일 날 전주교에서 처음 말씀하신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1994년 5월 1일 일요일 날입니다. 잠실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협회 창립 40주년을 기념을 가진 행사의 말씀의 제목이 바로 심정문화세계 창건을 위하여라는 제목의 말씀을 그때 주십니다. 그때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하나님이 이 시대를 경륜하기 위해서는 이 시대를 바라다 보시고 이 시대를 이끌어가기 원하시는 종교는 어떠한 종교가 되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부모의 위치에 있는 종교여야 된다. 부모의 심정을 품고 부모의 사랑을 가지고 온 인류를 품을 수 있는 종교여야지만이 심정문화 세계를 이룰 수 있다. 그 종교가 어떤 종교냐? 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그 종교는 바로 참 부모님의 심정을 품은 교인들이 참 부모님의 심정을 실천하는 종교가 되어질 때, 그런 운동을 할 때 비로소 갈등과 증오와 죄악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구체적으로 실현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 심정문화 세계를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세계겠습니까? 바로 천일국의 시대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천일국은 어떤 나라이겠습니까? 인간은요, 인류는요, 지금까지 이상세계를 꿈꿔왔습니다. 정말 많은 사상가들이 이상세계가 어떤 세계인가를 제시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들을 하였습니다. 고대 철학자 플라톤의 이상국가, 영국의 사상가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론, 또는 17세기 이탈리아 철학자 캄파넬라의 태양의 나라 등의 저서를 통해서 많은 철학자들이, 많은 사상가들이 이것이 이상세계다, 이것이 유토피아라고 설명했습니다만 정작 어떻습니까? 근대에 들어서는 마르크스나 레닌도 사실은 이상국가의 모델로서 공산주의라는 나라를 만들어서 오늘날 이와 같은 안타까운 인류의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역사 이래 그 누구도 어떠한 나라도 이상국가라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 본 적이 없었던 것은 이 유토피아라고 하는 말 자체가 사실은 세상에 없는 나라라는 뜻이랍니다. 유토피아라는 것이 이상국가라는 이야기인데 그 의미가 세상에 없는 나라, 이만큼 이상나라, 이상세계라는 것이 사실은 이 땅 안에 실현하기 어려운 세상인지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 인류가 가지고 나온 결론 중에 결론이었습니다. 지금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상하고 있는 이상세계, 천일국가, 심정문화세계도 사실은 이상나라를 만들자는 것인데, 이상국가를 이루자는 것인데 정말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laughs> 솔직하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만약에 이 천일국이 실현되지 않는다라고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신앙이겠죠. 왜 그러냐면요, 참 부모님께서는 천일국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미 이루어졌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어때요? 우리가 참 부모님의 말씀을 부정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천일국은 반드시, 평화의 국가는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된다고요? 이루어진다 라고 부모님 말씀하셨고 우리도 그렇게 되어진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천일국이 그 어떠한 나라일 것이냐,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들에겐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천일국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세 가지가 갖추어져야 됩니다. 첫째는 영계와 지상이 합일되어져야 됩니다. 영계와 지상세계가 결코 다른 세계가 아니라 그저 죽음을 애통하고 슬퍼하고 괴로운 세상이 아니라 영계라는 것이 사후세계라는 것이 천상세계가 다른 세계가 아니라 지상세계와 같이 있다고 하는 느낌을, 그 경험을 우리가 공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인간의 내면 세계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간성의 변화가 되어지지 않고서는, 우리가 악화되는 것이 아니라 선화되어지지 않으면 이 땅 안에 영원한 이상세계는 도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문화의 개혁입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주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영계의 질서가 복귀가 먼저 이루어져야, 하늘의 뜻이 먼저 이루어져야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영계에서 어떤 질서와 복귀가 이루어져야 이 땅에서도 천일국의 구체적인 이상국가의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어떻습니까? 천상세계에 가신 참 아버님을 말미암아 영계가 재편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복귀된 영에 의해서 이 지상 가운데 재림, 협조, 부활할 날이 한때는 오지 않는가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참 부모님이 미국에 계실 때요, 그 반지의 제왕 영화가 있지 않습니까? 반지의 제왕 3편을 미국에서 7번을 보셨답니다. 3편만. 왜 7번을 보셨냐면요, 3편 중에 어떤 내용이 나냐면 한 맺힌 영들이 유리고객을 하고 어느 계곡 속에 갇혀서 지내는 것을 지상의 싸움에 이들을 끌어들여서 그들이 전쟁을 해결하고 전쟁을 승리를 얻었을 때 그때 이들이 해방받아가지고 이제 훨훨 날아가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걸 그렇게 보시면서 맞다, 이와 같이 어느 한때는 인간의 힘만은 아닌 영계의 역사를 통해서 지상간에 한 번은 정리할 때가 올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거를 7번 보셨답니다. 두 번째로 어떻습니까? 참 부모님은 천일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양심의 혁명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양심의 혁명이 무엇입니까? 내 자신의 내면 세계의 변화, 즉 양심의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아무리 아름다운 천일국 나라가 만들어지더라도 나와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구상을 여행해보면요, 얼마나 아름다운 곳에 얼마나 아름다운 저택을 짓고 사는 동네가 있는지 몰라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그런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정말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고 보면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환경 속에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이 정말 거기에 걸맞는 우리의 삶이 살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부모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림자 없는 삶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죄가 무엇이죠? 죄는 바로 양심이 주저하는 일을 하는 것이 죄입니다. 양심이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그 일을 무리해서 하는 게 뭐예요? 죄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양심이 하지 말라는 일을 하게 되고 죄를 저지르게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 그림자가 생기고 그림자가 있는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님 말하시는 심정혁명, 양심혁명은 그림자가 있는 삶이 아니라 그림자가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인터넷을 제가 보니까요, 재밌는 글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제목이 거꾸로 보는 인생입니다. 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성실하지 않으면 실성하고 지금하지 않으면 금지되며 실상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으면 상실의 아픔을 겪을 수 있다. 체육으로 몸을 단련하지 않으면 육체를 이룰 수 있으며 관습을 타파하지 않으면 나쁜 습관에 얽매여 살게 된다. 작가로서의 기질을 보여주지 않으면 가작도 탄생시킬 수 없으며 일생을 목숨 걸고 살지 않으면 생일조차 맞이할 수 없다.
교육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 미래로 향하는 육교조차 건설할 수 없으며 굴비에게서 배우려는 자세를 갖지 않으면 비굴하게 살 수밖에 없다. 세상을 똑바로 살지 않으면 상세하게 목표를 설정할 수 없으며 사상을 똑바로 세우지 않으면 상사조차도 되지 못한다. 사고하지 않으면 고사당하고 등대를 찾는 노력을 포기하면 대등한 입장에서 세상을 살기 어렵다. 세상의 소음과 단절하지 않으면 인생이 절단날 수 있으며 성품을 곱게 가꾸지 않으면 품성마저 망가진다. 책상에서 진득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마련하지 않으면 상책은 떠오르지 않고 용기 내어 과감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그 어디에도 기용되지 못한다. 문인들의 세계를 파고들지 않으면 인문의 세계로 진입할 수 없으며 성숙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마련하지 않으면 절대로 숭석되지 않는다. 수고하지 않으면 고수가 될 수 없으며 변주하는 즐거움을 맛보지 못하면 주변에서 영원히 서성거릴 수 있다. 자사를 거꾸로 읽으면 살자가 되고 역경을 거꾸로 읽으면 경력이 되고 인연을 거꾸로 읽으면 연인이 되고 내 힘들다를 거꾸로 읽으면 다들 힘내가 된다. 어떠세요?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느 분이 지었는지 정말 잘 지었고 정말 시대가 이만큼 우리의 수준들이 정말 올라가고 달라지고 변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거꾸로 볼 줄 알고 뒤집어 볼 줄 알고 정말 다르게 생각할 줄 알고 창조적 관념과 사고와 생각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운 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천일국은 바로 이 문화개혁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다른 사람들과 똑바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의 심정과 하늘 부모님의 사상을 가지고 어떻게 천일국을 만들어 나갈 것이냐, 이뤄 나갈 것인가를 고민하고 만들어갈 때 천일국은 실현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천일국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중심한 심정문화의 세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심정문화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사랑의 문화입니다. 사랑을 중심한 과학, 사랑을 중심한 예술, 사랑을 중심한 종교가 되어져야지만 사랑을 중심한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사랑을 베풀고 나눠주는 것이냐? 부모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종족적 메시아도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사랑을 베풀며 나누어주며 살라는 오늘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예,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동남아시아 쪽에서 만든 영상 같은데요.
เขาจะได้อะไร ถ้าเขาทำแบบนี้ทุกวัน เขาจะไม่ได้อะไรเลย ไม่ได้รวยขึ้น ไม่ได้ออกทีวี ไม่มีใครรู้จัก ไม่ได้มีชื่อเสียงที่มากขึ้น เพราะสิ่งที่เขาได้ คือได้แค่ความรู้สึก ได้เห็นความสุข ได้เข้าใจ ได้ความรัก ได้ในสิ่งที่เงินซื้อไม่ได้ ได้โลกที่สวยงามกว่าเดิม ในชีวิตคุณ อะไรคือสิ่งที่คุณต้องการมากที่สุด ไทยประกันชีวิต เชื่อในความดี
예, 볼륨 켜주십시오. 예, 어떻습니까? 예, 정말 그러한 저러한 삶을 살아가고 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거 아닙니까? 그죠? 하나하나의 자기 환경에서 오늘 훈독한 말씀처럼 나오죠. 부모님이 세계적 한 일을 세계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의 제단을 삼고 우리 환경권 내에서 부모님 했던 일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함으로써 보다 나은 삶, 더 이상 인종과 국경과 문화와 장벽이 없는 세상은 바로 우리의 작은 노력을 통해서 시작되고 결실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학자 리차드 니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문화의 개혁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바로 사랑의 문화를 실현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참 부모님에 대해서 왜 종교 지도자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모든 영역에 개입해서 이렇게 막 사업도 하고 운영하시냐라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참 부모님은 모든 영역에서 경륜하시고 참 부모님은 문화 개혁의 중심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성의 내면의 개혁뿐만 아니라 외적인 환경까지도 개혁해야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상한 이상세계, 천상천국의 진정한 천국이 벌어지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문화의 개혁자로서 다양한 방면에서 우리가 원하는 인류의 궁극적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천국은 누가 이루어야 되겠습니까? 참 부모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루어야 됩니다. 식구들 아직 젊습니다. 맞죠? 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식구들 아직 젊습니다. 할만합니다. 아주 하셔야죠. <laughs> 식구들 아주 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젊으신 분들, 누가 만들어 놓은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세상이 남아있기에 우리는 할 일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쉴 시간이 없는, 정말 행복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싶어서 정말 잠을 빨리 일어나고 싶은 그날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인생을 산 분도 있습니다. 스티븐 비게라라고요. 잉글랜드 출신인데 1928년 5월 13일생입니다. 이 사람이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는데요. 20세 때 그 유소년 팀의 축구팀의 선수로 발탁이 돼요. 그런데 21살에 부모님이 돌아가십니다. 22살에 갈비뼈가 골절이 돼가지고요. 경기 중에. 그래서 활동을 못하고요. 23살에 벼락을 맞습니다. 그리고 25살에 다시 재기해서 축구선수가 되는데요. 그리고 26살에 결혼에 골인했는데 27살에 이혼을 하고 맙니다. 1년 만에. 그리고 28살 때 형제의 죽음을 경험하게 되고요. 29살 때 보증을 잘못 써서 쫄딱 망합니다. 그리고 30세에 폐암 진단을 받고 31살에 폐암이 완치가 됩니다.
그리고 32살에 선수로 복귀했지만 33살에 계단에서 굴러가지고 두개골의 파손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34살에는요, 왼손 손목에 총을 맞아가지고 부상을 입기도 하고요. 36살 막바지 선수 생활 중에는 인대를 절단하는 그런 수술을 받기도 합니다. 36살 때 은퇴를 했고요. 39살 때 코치 생활을 했는데 40세 때 다시 폐암이 재발합니다. 그리고 44살 때 폐암을 완치합니다. 그리고 45살 때 감독 생활 시작하고요. 46살 때 식중독으로 아주 고생하고요. 47살 때 결핵을 또 한 번 받습니다. 그리고도 살아남아요. 그리고 48살 때 집에 도둑이 들어서 3천만 달러짜리 보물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49살 때 집에 큰 불이 나서 다 잃어버리고요. 50세 때 감독직에서 해고당합니다. 그리고 51살 때 노숙자 생활을 하는데요. 52살 때 억울한 누명을 써서 살인 혐의로 징역 10년을 감옥에서 보냅니다. 그리고 62살에 출소해가지고요. 63살에 조그만 인쇄소 공장에 취직을 해가지고 66살에 그 인쇄소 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번 돈을 67살에 사회에 모두 환원하고요. 70살에 명예퇴직을 합니다. 그리고 71살에 늦가기 재혼을 하고요. 그 다음에 73살에 전에 박지성 선수가 뛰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구단주가 됩니다. 그리고 74살에 폐암으로 사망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얼마나 삶이 파란만장합니까? 그래도 이 사람은 굴하지 않고 끝내 어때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구단주가 되고 자기의 재산을 환원하고 아름답게 삶을 마감한 사람이 실제로 살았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어때요? 우리는 아직도 젊고 가진 것이 많고 할 수 있는 역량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전 세계에서요, 참 부모님의 뜻을 이루자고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러시아에서요, 이렇게 참가자 운동하는 모습이고요. 러시아의 젊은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부모님의 뜻을 전파하기 위해서, 예, 리트비아라는 나라에서요, 예, 에스토니아라는 나라에서, 그 다음에 리투아니아 나라에서 이렇게 참 부모님의 뜻을 이루자고 전 세계에서, 여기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고요. 예, 심지어는 홍콩에서도 길거리에서 노방 원리 강의를 하면서, 예, 정말 진정한 봉사는 내가 알고 있는 가장 귀한 말씀을 전한다 라는 것이 진정한 봉사로 알고 지금도 전 세계 많은 식구들이 이렇게 부모님의 뜻을 알리기 위해서 활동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건 몰도바의 나라에서요, 또 이렇게 일본 선교사들이 또 활동하는 장면이 됩니다.
예, 이건 카자흐스탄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한국은 누가 뭐래도 신앙의 종주국입니다. 그러게 빚지고서는 부국 중에 부국인 천일국을 만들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정말 내가 나의 개인의 삶이 어렵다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궁극의 뜻을 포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내 삶이 힘들어도 어떻게든지 뜻을 이루려고 하고 꿈을 이루려고 하는 우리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때 오늘 말씀 훈독한 가운데 배우죠. 내가 본 이익을 내 이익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더 큰 이익으로 여기고 승리라면 그 승리한 가치를 내 것으로가 아니라 나라의 것으로 세계의 것으로 돌리는 이러한 사상을 펴가는 단체가 있다면 세계가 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 단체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가진 통일사상은 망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은 잘 알고 그러한 사상을 가지고 열심을 다해서 노력할 때 반드시 유토피아는 환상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지구상 이 땅 이 시간부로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유토피아 역군들로서 천국의 역군들로서 정말 남은 삶을 더 보람있고 즐겁고 보람있게 보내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사랑하는 천지인 참 부모님, 부모님 말씀하신 귀한 삶의 가치를, 부모님이 살아오신 귀한 삶의 모습을